오늘 같이 나누실 말씀은 구약성경 12장, 구약성경 창세기 12장 1절부터 4절 말씀까지입니다. 창세기 12장 1절부터 4절 말씀까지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 아멘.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멘. <clears throat> 우리가 지난주에 나누었던 그 노아에 이어서 인류의 그 세 번째 어떻게 보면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 그 첫 번째 장입니다. 노아가 그랬던 것처럼 노아를 기록하기 전에 그 앞에 노아의 계보가 나왔었죠. 아브라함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11장에 보면 <clears throat> 바벨탑 사건 이후에 이제 셈의 계보를 쭉 기록하는데 셈으로부터 이 아브라함에 이르기까지 그의 계보를 이렇게 쭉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12장 1절, 오늘 읽었던 본문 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실은 아브라함이 사는 지역이 지금 가나안하고는 약 한 1600km 정도 떨어져 있는 동쪽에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것을 이 아브라함이 뭐 그 지역이 우상을 만드는 지역이었다, 뭐 그러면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그런 가정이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오늘 그러니까 11장에서부터 쭉 그 계보를 이어져 내려가는 걸 보면은 이게 하나님의 계보가 이어져 내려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록 가나안으로부터는 멀리 떨어져 살고 있었지만 그 지역에서 이게 바벨탑 사건으로 인해서 막 사람들이 흩어지면서 하나님의 계보는 그 지역에 가서 이렇게 정착을 하지 않았나 이렇게 추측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이 아브라함이요 순종하며 나가거든요. 여러분 사실 내가 그동안에 잘 살고 있던 그 지역, 내가 잘 알고 있는 그 지역, 내가 삶의 터전이 되고 있는 그 지역을 떠난다는 것은 그렇게 쉬운 결정, 결단 이게 아닙니다.
여기서 고향, 친척, 아비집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고향은 에레츠란 말로 그 대지, 그 땅, 그 영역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고 친척은 많은 아는 사람들, 주변 사람들, 친족, 출생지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고요. 집은 그 가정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 너가 가지고 있는 그 편안한 그 안전지대라고 생각하는 그 지역, 또 그 친척들, 그리고 너의 집, 그곳을 떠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부르심에 여기 앞에 보면 11장에 보면 이 가족들이 떠납니다. 떠나가지고 약 한 700, 800km 정도 간 그 하란이라고 하는 지역에 머물다가 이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거기서 죽게 돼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뭐냐면 지금으로 말하면 객사한 거죠. 자기의 고향을 따라서 떠나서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야, 저 집은 뭐 갑자기 왜 저렇게 이렇게 떠난다냐 그러더니 도중에 가서 자기 아버지가 죽게 되고 하는 이런 어려운 일들을 계속 겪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집을 하나를 이사를 해도 내가 앞으로 어느 집에 가야 되고 또 그 집의 구조가 어떻게 생겼고 그래서 그 집에 들어갈 때는 어떤 가구들을 준비해야 되고 그런 준비들을 하고 가는데 1절 하반절에 보면요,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아브라함에게 익숙한 땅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익숙한 땅이에요. 너에게 보여줄 땅. 그러니까 지금 아브라함에게는 이게 다 어색한 겁니다. 생소한 거예요. 잘 가보지도 않았고 그 땅에 대한 정보도 없고 그 땅에 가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무엇을 먹고 살아야 되는지 아무런 대책이 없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그렇다면 지금 있는 그 지역은 어떨까요? 하나님이 떠나라고 하시는 그 땅, 그 친척, 그 집. 이거는 대대로 아브라함에게 너무나 익숙한 땅이에요. 익숙한 땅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에 있으면 무엇을 해도 그 앞으로 갈 곳보다는 잘할 수밖에 없는 그런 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를 다 내려놓고 떠나갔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큰 믿음이에요. 믿음은 결국 뭐냐면요, 우리가 이성으로 동의를 안 해도, 이성으로 우리가 이해가 안 돼도 가게 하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사람들이 볼 때, 저 사람 왜 저래? 이렇게 손가락질하는 그 길을 하나님께서 가라 하실 때 거기에 대해서 내가 부정하지 않고 부인하지 않고 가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이죠.
비록 자기 아버지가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마지막 가나안에까지 못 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가 이렇게 나이 많아 늙었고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데 거길 어떻게 갑니까? 하나님 좀 뭔가를 좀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렇게 한 게 아니라 비록 그 길이 이렇게 힘든 여정이었지만 그 길을 가는 거예요. 그게 믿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그러고 나서 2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게 그러니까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이 큰 민족을 이룬다. 이 민족이란 말은 히브리 말로 고이란 말인데 국가, 국민, 백성 그런 말이에요. 더 많은 민족을 만들어 주시겠대요. 그리고 창대하게 해주시겠대요. 더 번성하고 번창하게 해주시겠대요. 여러분, 그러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브라함이 큰 민족을 이루고 큰 복을 이루어서 더 번성하고 창대하게 되는 것은 다른 지역보다는 자기가 있는 그 익숙한 지역이 더 쉬울 거란 말이죠. 그렇잖아요? 내가 전혀 모르는 곳에 가서 내가 아무런 생활의 기반도 없고 아는 사람도 없는 곳에 가서 큰 민족을 이루고 번성하는 게 쉽습니까? 아니면 대대로 조상 대대로 내려오면서 그곳에서 터를 닦고 아는 사람도 있고 내가 이곳에서 익숙하고 그곳에서 더 창대하는 게 쉽습니까? 이게 다 아브라함에게 있어서는 이해가 안 되는 일이에요. 내가 갈 곳도 정확한 정보도 없어요. 그리고 내가 그곳에 가서 어떻게 큰 민족을 이룬다고요? 또 창대하게 된다고요? 내가 복이라고요? 이게 여러 가지가 아브라함에게는 받아들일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명령들이란 말이죠. 그리고 그런 약속들이란 말이에요. 지금 이게 아직 이루어진 게 아니잖아요. 앞으로 내가 이렇게 해주겠다 그 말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말씀을 붙들고 가는 게 믿음이에요. 그게 고난의 길임에도 불구하고 이 앞으로 그 길을 가려면 얼마나 고생이고 또 거기 가가지고 큰 민족을 이루고 창대하게 된다는 거, 이게 가망성이 있는 일인가? 도박이죠. 그냥 약속 하나 붙들고 가는 거예요. 내 이성과 환경은 전혀 이게 가능성이 없다고 얘기하는데도 불구하고 그 길을 가는 겁니다. 하나님 약속 의지하고 가는 거예요. 3절에 보니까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그랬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은 뭐냐면요, 옮겨 심으시고 그곳에서 모든 백성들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복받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여기에 보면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든지 저주를 받든지 할 거다. 이렇게 기록해야 맞잖아요. 앞에 내가 복을 내리고 내가 저주하고 그랬으니까 복을 받는 자도 있고 저주하는 자도 저주받는 자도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뭐 반반이 됐든지 아니면 7대3이 됐든지 뭐 6대4가 됐든지 뭐 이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그랬어요. 이게 하나님의 본심이에요. 본심. 그러니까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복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복받기를 원하셔요. 모든 사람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아브라함이 많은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복을 축복하기를 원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에게 복 주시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그 가나안으로 들어다 심으시려고 하시는 그 계획을 가지고 계셨던 겁니다. 그런데 아직 아브라함에게는 이게 피부로 와닿지가 않는 거예요. 이게 아직 이루어진 일이 아니니까. 그래요. 이 정도 이야기에 이 말씀을 들으면서 만약에 하나님께서 오늘 내게 너가 이렇게 다 이렇게 지금 이렇게 있는 거 다 내려놓고 떠나라 그러신다면 내가 전혀 알지도 못하고 경험해보지도 못하고 들어보지도 못했던 곳으로 나를 떠나라 하신다면 나는 갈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한참을 했어요. 여러분 같으면 어떠실 것 같아요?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오셔가지고 야, 너가 있는 모든 거 다 정리하고 내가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런데 그곳은 너가 알지 못하는 곳이다. 거리도 만만치 않은 곳이다. 여행하는데 엄청 힘들 거야. 그런데 내가 너를 그곳에 옮겨다 심고 내가 너를 통해서 그곳에 많은 사람들이 복받게 할 거야. 너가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될 거야. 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면 이런 고통, 자기 아버지가 여행 도중에 돌아가실 정도로 그 힘든 여정인데도 불구하고 그 길을 나는 갈 수 있을까? 여러분들은 갈 수 있으시겠습니까? 지금? 지금 순종하기도 힘든데요. 이때는 얼마나 더 힘들겠어요. 그 여행길이 무슨 비행기 타고 가는 것도 아니고 자동차 타고 가는 것도 아니고 뭐 낙타나 이런 거 타고 갔겠죠. 그 사막길을 걸어갔겠죠. 그러니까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보통 일이 아니에요.
지금보다 더 이해하기 힘들고 지금보다 더 순종하기 힘든 시대가 바로 이 아브라함이 명령을 받았던 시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 길을 갔습니다. 자기 앞에 뻔해 보이는 거예요. 야, 이제 이걸 다 정리하고 앞으로 가게 되면 그 길은 진짜 고생길이구나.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이 일이 이루어지는 동안에 아브라함이 한마디도 하나님 앞에 진짜입니까? 진짜 그렇게 해줄 겁니까? 뭔가 이게 좀 이게 증거가 있습니까? 이런 얘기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냥 길을 떠났습니다. 4절에 보니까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그랬어요. 롯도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그랬습니다. 성경이 기록하는 건 뭐냐면요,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대요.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서 아브라함이 여호와께서 약속하신 그 복을 따라간 게 아니에요. 그냥 말씀을 따라갔어요. 말씀을 따라갔어요. 예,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그 길을 내가 가겠습니다. 그 길을 가다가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내가 중단하지 않고 끝까지 그 길을 함께 가겠습니다. 그렇게 결단하고 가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믿음은 뭐냐면요, 결단이에요. 믿음은 뭐냐면 결단. 그리고 한 발을 내딛는 겁니다. 어디를요? 내 눈으로 보이지 않는 그 길을 내가 한 걸음 내딛는 게 바로 믿음이에요. 여러분, 이 사순절 기간에 이런 믿음의 결단을 회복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즘 우리는 너무나도 지혜롭고 아는 것도 많고 경험도 많고 너무나도 이게 탁 앉아가지고 다 머리 안에서 시뮬레이션이 다 돼요. 앞으로 뭘 하려면 뭘 어떻게 해야 되고 뭘 어떻게 해야 되고 뭘 어떻게 되면 이렇게 하면 되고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미 다 하기 전에 그게 하나님의 일이어도 하나님의 말씀이어도 하나님의 사역이어도 머리 안에서 다 됩니다. 예. 그래서 다 이렇게 성공하고 실패하고 다 이렇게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머리 안에서 시뮬레이션 해가지고 막상 사역의 현장에 가서 고난을 만나니까 그게 힘든 거예요. 고난을 만나니까. 아니, 내가 머리로 이렇게 했을 때는 다 성공해야 되는데 어려움을 만나니까 내가 예측하지 않았던 고난을 만나니까 그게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냥 이 머리 안에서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따라서 그냥 믿음의 걸음을 떼어나가면 하나님께서 그 일을 반드시 책임져 주시는 겁니다.
뭐 우리가 아브라함처럼 그러지 않는다고 해도 여러분 신앙의 삶 가운데서 얼마나 많은 그런 경험이 있으셨고 얼마나 많은 그런 간증이 있으셨습니까? 그것이 바로 증거예요. 증거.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말씀이 실제 오늘 우리 삶 가운데서도 역사하실 것이라는, 그대로 이루어 가실 것이라는 증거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 축복의 통로로 그를 사용하고 싶어 하신 것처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로 이 땅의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기 원하신다는 그 약속, 그 말씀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도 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도 주시는 약속의 말씀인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믿음이 필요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고난이어도 가야 됩니다. 아무리 내 눈앞이 깜깜해도 가야 됩니다. 내가 이성적으로 이해가 안 돼도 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꺼내놓아야 될 것은 뭐냐면 오직 믿음이에요. 오직 믿음. 오직 믿음. 정작 아브라함 앞에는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수 있는 이유보다는 순종할 수 없는 이유가 더 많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과 그의 가족은 그 발걸음을, 믿음의 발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이런 사람을 바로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사람, 또 우리의 이성으로 이해가 되지 않아도 나가는 불굴의 믿음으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복을 드러내는 축복의 통로가 되는 그런 은혜가 넘치는 여러분 또 우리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셔요. 하나님, 내가 이 땅 가운데 복을 내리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해주세요. 그런데 그 축복의 통로가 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말씀을 따라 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축복을 이 땅 가운데 내려주십니다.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깊이 느끼는 기간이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은 이용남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선교사님, 사모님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어디에서 무엇을 하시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시고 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우시고 귀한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아브라함과 같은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는 믿음의 발걸음을 떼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아브라함을 찾아가셔서 아브라함은 아무런 준비도 없었고 계획도 된 것이 없었지만 그가 안전지대라고 생각했던 그곳을 떠나라고 하셨습니다. 어떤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거주하던 것보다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을 축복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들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자기의 이성으로 보아도 여러 가지 환경으로 보아도 순종할 수 없는 이유들이 많았지만 아브라함은 순종의 길을 걸었습니다. 도중에 자기 아버지가 죽는 그런 아픔도 있었지만 그 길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 땅이 어떤 땅인지, 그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번성하고 어떻게 큰 민족을 이룰 것인지 아브라함에게는 큰 숙제였지만 그는 그 길을 믿음으로 갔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아브라함과 같은 앞이 보이지 않아도 가는 믿음을 주시고 내가 이성으로 이해할 수 없는 길이라도 나가는 결단을 주시고 그래서 마침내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복이 이 땅 가운데 임하게 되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이 시대에 잃었던 이 결단을 회복시켜 주시고 이 불굴의 믿음을 저희 가운데 허락해 주셔서 세상을 능히 이기고도 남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귀하신 사랑과 역사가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 교회를 통해, 우리의 사역을 통해 온전히 드러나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이 사순절 기간에 우리 모든 식구들이 이런 결단의 믿음을 회복하게 해주시고 이 믿음이 회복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누리는 복의 영역도 상상할 수 없을 만큼 확장되고 더욱더 강건케 되는 귀하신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영광 올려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